안녕, 지율아. 엄마 이름이 뭐야?
김가연.
<gasps> 아빠 이름은?
오지연.
<gasps> 지율이 한미 이름은?
아니야.
어?
아니야.
뭐가?
한미는 아니야.
아니야?
응.
우리 지율이 뭐 만들어요?
나 맞은 거 만들어.
누구 주려고요?
엄마.
<gasps> 고마워요, sweet girl. 맛있겠다. 아, 안녕, 내 딸.
물고기가 없는 일이에요.
네. 맛있게 만들어주세요. 어이, 다 만든 거예요? 먹어도 돼요?
응.
<gasps> 너무 맛있어요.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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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<laughs>
내가 또 만들게요.
네.